분열의 한가운데서 교회를 잇던 사제 성체드의 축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620년경 잉글랜드 노섬브리아의 귀족 가문에서 태어난 체드는 켈트 교회의 중심지였던 린디스판 수도원에서 성 아이다노의 가르침 아래 자라나 세 형제와 함께 사제가 되었습니다. 653년 선교사로 파견되어 복음을 전한 체드는 런던을 중심으로 주교로 봉사하며 이교도들을 회심시켰습니다. 또한 이스트 색슨 왕의 도움으로 라스팅엄에 수도원을 세우고 수도원장이 되었습니다. 당시 잉글랜드 교회는 켈트 전례와 로마 전례가 충돌하며 극심한 분열을 겪고 있었습니다. 켈트 전통에서 자랐지만 양쪽 언어에 모두 능통했던 체드는 664년 휘트비 시노드에서 두 진영의 뜻을 전달하며 갈등을 중재했습니다. 로마 전례를 따르기로 결정되자 분열보다 일치를 택하며 그 결정을 겸손히 받아들였습니다. 시노드 직후 라스팅엄으로 돌아갔으나 그해 잉글랜드를 휩쓴 역병으로 선종했고 같이 묻히기를 원하며 찾아온 30명의 형제들 역시 같은 병으로 하늘에 올랐습니다. 동생 성체드가 수도원을 이어받았으나 종교개혁 이후 성공회 성당으로 남아 영국 노스요크셔의 성마리아 교회에서 공경받고 있습니다. 성체드여, 의견만 내세우기보다 경청과 겸손으로 일치할 수 있도록 저희를 위해 빌어주소서. 이 영상을 체드 여러분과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모든 분들과 나눠주세요. 오늘 하루 우리의 겸손이 분열된 마음을 하나로 묶을 수 있기를 빕니다.